신년회를 시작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사랑하는 비투엔 가족 여러분, 어, 이천이십일 년 어, 흰 소띠 신축년의 희망찬 새해 첫 출근날 아침입니다. 어, 전 세계가 경험해보지 못했던 사상 초유의 팬데믹 상황과 여러 위기를 겪으며 초조함과 싸웠던 지난 이천이십 년, 어, 일 년 모두에게 잊지 못할 큰 상처를 남긴 한 해였지만 우리 비투엔 가족들은 서로 일치단결하여 건강을 지켜냈으며 일 년 전 신년사에서 다짐한 대로 한 단계 더 도약을 이루었습니다. 우리가 설정했던 목표가 쉽지 않은, 어, 도전이었고 코로나십구발 심각한 경제 위기로 인하여, 어, 연초에 기대했던 여러 건의 대형 사업 기회들이 연기 또는 취소되면서, 어, 우리 역시 위기를 직감했지만 비투엔 가족 여러분들의 열정과 노고로 작년에 이어서 또다시 비투엔 창사 이래 최고의 매출 실적을 기록하였으며 함께 우리 자사 솔루션도 이백 퍼센트 매출 성장 결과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억울한 큰 위험도 있었지만 힘든 행정처분 취소 소송에서 승소하기도 하고 고객사로부터 다시 큰 신뢰를 얻기도 하는 등 수많은 프로젝트에서 보람있는 성과와 고객의 신뢰를 지켜주신 비투엔 가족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모든 임직원들의 노고에 감사드리며 특히 무엇보다도 코로나십구 위기에 건강을 잘 지켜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위기란 한자 의미에는 위험과 함께 기회가 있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작년 경제 위기의 위험 속에서도 값진 기회를 만들어냈습니다. 항상 믿음직스럽고 자랑스러운 비투엔 가족 여러분, 전 인류가 싸우고 있는 이 코로나 위험은 이천이십일 년 새해 아침에도 여전히 우리 사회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관리자 서울시와 정부는 서울역 건축의 이전 제한 결정하였습니다.
하지만 든든한 여러분이 함께 있기에 이 또한 슬기롭게 극복하고 기회로 만들어 이천이십일 년 역시 뚝심 있는 우직한 소처럼 비투엔은 묵묵히 끈기 있게 지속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따라서 어느 역에서도 데이터를 발생할 수 있기에 항상 마스크를 착용하고 수시로 손을 씻으며 사람들이 밀집하고 불편할 방문을 자제하여 주시고
경제계에서는 이천이십 년에 이어 이천이십일 년에도 비관적으로 보는 시각도 많습니다.
시민 행사와 관계를 자제하고 취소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하기에 민간 부문에서의 사업 기회는 당장은 기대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만 코로나십구는 우리 사회의 비대면이 일상화되게 만들었습니다.
확진자가 발생되었습니다. 정상적으로 전화와 있는 직원들
이러한 환경은 디지털 전환을 더욱 가속화시키고 있고 이는 더욱더 데이터의 활용성과 중요성을 커지게 하고 있기에 우리 데이터 전문 기업에게는 좋은 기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창문 반드시 앉아주시어 삼십 내에 있도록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정부에서 추진 중인 디지털 뉴딜의 데이터댐 구축이 지속될 것이고 공공부문의 다양한 빅데이터 사업 기회 그리고 데이터 삼 법 시행 이후에 서서히, 서서히 가속화될 마이데이터와 데이터 결합 서비스 등은 우리에게 좋은 기회가 될 것이며 데이터 서비스 사업 모델을 견인해낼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도 뚝심 있는 흰소처럼 전진하며 성장하기 위해 다음의 다섯 가지 실천 전략을 추진하고자 합니다. 첫째, 기술의 변화에 맞는 사업 발굴과 경험을 축적하며 우리는 혁신의 주체가 되어야 합니다. 세상은 데이터를 이용한 혁신으로 인공지능 서비스 환경으로 바뀌고 있기에 데이터를 다루는 우리는 바로 혁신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빅데이터, 에이아이뿐 아니라 클라우드 사업 발굴과 경험과 성공 사례 확보를 지속해 나가야 합니다. 고객의 요구와 기대에 부합하도록 일하는 방법과 보유 기술 전문성 혁신이 필요하며 우리의 비즈니스 모델도 시장 여건과 환경에 맞춰서 계속 혁신해 나가야 합니다. 작년부터 시작한 조직 공동체의 미래를 위한 순발력 강화 일환으로 직급과 보상체계 그리고 처우의 개선점 보완이 올해에도 지속될 것입니다. 자율적인 규정 준수와 구성원으로서 지켜야 될 근도를 지켜주시고 건강한 조직 효율화를 위한 혁신의 주체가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 솔루션 사업 확장과 시장에 맞는 기술 개발을 가속해 나갑시다. 새해에도 솔루션 사업 부문 협력 채널을 확대하고 내외부 솔루션의 라인업과 브랜드를 강화시켜 나가며 이천이십사 년 솔루션 사업 부문 매출이 현재 전사 매출의 오십 퍼센트 수준까지 견인할 수 있는 기반 환경을 구축하여 지속 성장해야만 합니다. 알앤디에서는 시장에 필요한 기술 개발을 가속화시켜서 빅데이터 환경과 기계학습 그리고 인공지능 기술에 적용되는 솔루션으로 더욱 더 완성도를 높이면서 진화해 나가야 합니다. 셋째, 업무 환경 개선과 비대면 업무 환경의 업무 실행력을 갖추도록 하겠습니다. 머지않아 새해 첫 달엔 그간 준비해온 신사옥 이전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보다 쾌적하고 근무 효율성이 높아질 수 있는 환경으로 개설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역시 반복될 수 있는 코로나십구뿐 아니라 여타 대면 사업 수행이 어려운 위험에 대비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준비하여 비대면 환경에서의 중단 업무, 업무 실행력과 효율적인 업무 수행력을 담보할 수 있도록 대응 채비를 갖추도록 하겠습니다.
넷째, 인재 확보와 역량 내재화를 위한 교육훈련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인사가 만사라고 합니다. 작년에 부진하였던 인재 채용 성과를 증대시키기 위해 분발하여 더욱더 노력을 경주할 것이며 채용된 구성원에 대해서도 비투엔 인으로서 업무 수행에 필요한 기본 교육을 실시하겠습니다. 업무 수행을 위한 자사 구성원으로서 필요한 솔루션 활용 능력과 컨설팅 역량, 사내 교육을 체계화하여 업무 역량 내재화를 이룰 수 있도록 하고자 합니다. 올해에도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인하여 오프라인 교육이 어려울 수 있기에 비대면 교육으로도 소기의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준비를 하여 올해 내에 교육이 실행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섯째, 창사 이십 주년 이전에 코스닥에 입성하기 위한 내실 있는 준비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불확실성이 커지는 시장 환경에서 보다 안정적인 경영 여건과 좋은 인재 채용을 위한 여건, 그리고 데이터 서비스 비즈니스 모델 등 지속 성장 가능한 신성장 동력 발굴 및 기술 개발 투자를 위해 기업 공개를 하고자 하며 작년부터 준비하고 있으며 빠르면 올해 이천이십일 년에 늦어도 이천이십삼 년 이전에 코스닥 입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하기에 내부 통제 시스템 구축 등 기업 공개를 대비한 제반 환경을 갖추어 나가고 있으며 일정 부분 불편과 고통이 따를 수도 있습니다. 모든 구성원들의 자발적인 참여와 우리 회사의 수익가치 증진을 위한 노력을 당부드립니다. 덧붙여 제가 신년 때마다 임직원 여러분께 간절히 부탁드린 문구를 다시 또 사용하겠습니다. 밝고 유쾌한 조직 문화를 위해 우리 구성원 모두가 적극적인 소통에 동참하며 작은 기쁜 일에도 서로 함께 기쁨을 배가시키고 굳은 일도 모두가 서로 자기 일처럼 어려움을 나누고 힘이 되어주는 사랑이 넘치는 비투엔, 따뜻하고 밝은 향기가 풍기는 비투엔 공동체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리더의 외로운 외침이 아닌 온기가 느껴지는 아름다운 화음을 만들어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의 새망, 희망찬 새해를 준비하는 우리 앞에는 항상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예측 불허의 여러 장애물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함께 보람있는 큰 환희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두려워 말고 당당하게 우리 모두 서로를 믿고 의지하며 손을 맞잡고 제법 스릴 있는 더 큰 성장의 기회를 맞이하는 느낌으로 또 한 번 더 비투엔의 역사의 중요한 한 페이지를 만들어 나갑시다. 처음처럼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라면 또다시 새해에도 더 도약하는 비투엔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비투엔 가족 여러분, 신축년 새해에도 가내 항상 건강하시고 운수대통, 만사형통하면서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새해 첫 출근하는 아침에 여러분께 올리는 신년사입니다. 그리고, 어, 항상 연말 송년회에서, 어, 한 해 동안 서고의, 서로의 수고를 격려하는 그러한 자리들이 항상 있었습니다. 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지난달에 우리가 함께 모일 수 없었던 그런 아쉬움이 굉장히 크죠. 그래서 송년회 대신 오붓하게 가족들끼리 가정에서 원하는 배달 음식을 주문하여 즐길 수 있도록 하고자 합니다. 원래는 소고기 배달부터 배달의 민족이나 요기요 주문 쿠폰 선물 등 여러 가지 아이디어가 있었지만, 어, 의견 수렴한 결과 가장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십만 원 상당의 도토리를 전 임직원에게 이번 주에 일괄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도토리를 이용하여 가족들과 함께 조용히 주문하셔서, 어, 마-, 맛있는 음식 드시면서 오붓한 시간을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어, 신년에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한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